야, 진짜 얼마나 중구민이 되고 싶었으면.
서울특별시민이 되고 싶었던 거죠.
인, 인천시에서 인천도 남구 쪽 아니야?
인천시에서
남구?
예, 남, 남구
응. 내가 거기 가다가 이제 죽을 뻔했잖아.
거기 가셨어요?
아니, 강의, 강의하러.
강의하러? 아.
하셨던. 미국에서 하긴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우리 집.
안녕하세요.
어. 뭘 이렇게 줬어?
어머 여기가 오.
어?
아, 고맙습니다.
축하합니다. 가로채기.
퀴즈 상품입니다, 선생님.
복귀. 아, 그래?
아.
어.
우와. 우와.
아, 아, 난 이런 거 사고 싶다.
오. 되게 좋다. 집이 안락하네요.
응. 여기가 초등학교 있으니까.
음.
최저. 야, 너도 이- 이렇게 진출해야 되지 않겠니?
우와. 그게 너무 좋은데? 오! 완전 좋다.
아, 아, 아.
오! 아. 힘드신가요?
부럽다. 참아야 되는데.
신김과 너무 많이 드리겠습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갑자기, 갑자기 우리 집이 막 떠오르잖아, 갑자기. 아.
오, 오, 완전 좋죠.
선생님 그럼 무너져요 잘못하면. 뭐, 정말? 나 당장 이사해야 될 것 같아. 야, 바꾸자.
저희 바, 바로 옆집 비었습니다.
우리 집이랑 바꾸자, 우리 집.
진짜요?
네.
와.
어, 뭐야? 뭐, 목욕탕도 완전 우리 집 목욕탕.
광활한 거 아니에요? 오! 백미토크가 가본 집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최고인 것 같아요.
야.
그죠? 그 정도예요?
그 정도. 네. 백수는 미래다. 백미토크. 안녕하세요. 지니입니다. 아. 네, 오늘 같이 진행해 주실 곰숙씨, 복희씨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래 이렇게 했었나요? 네, 이렇게 했어요. 갑자기 어색하지 이렇게?
오랜만에.
여기 막 말풍 다 늘리는 거야 당황 뭐 이런 거 어색 뭐.
네, 오늘은 좀 네, 특별한 출연자가 지금 나와 계신데요. 그 백미토크 최초로 남성 출연자가 나오셨어요.
아, 어.
그런가?
네, 어, 네.
오. 야, 야, 그거 하나로 지금 20년을 버텼어. 그거 하나로 우리 지금 깜짝 놀랐잖아. 남성이었구나, 우리가. 몰랐어.
주민등록증이 1로 시작하는.
오늘의 main guest, main guest는 네, 문리스 선생님이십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의 방청객이신 네, 줄자쌤, 근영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예의 바르게 배꼽 인사.
네. 네. 그래서 제가 그 오늘 main guest이신 문쌤 소개를 좀 준비해왔습니다.
음, 궁금하다.
그래서 그 우리 백미토크 방청객들이 어, 또 많이 아시겠지만 그래도 소개를 어, 문, 네.
잘하실까요?
네. 문쌤, 문쌤은 과거 남산강학원 대표를 예, 역임하셨고요.
과거?
아직까지 바꾸지 않았어요, 저거.
아, 아, 아니, 아직, 아직
난 순간 야,
이거 나는 거예요 내가?
오늘의 컨셉 뭐야?
아, 아, 그러게요.
권력의 화신이잖아. 거- 권력의 핵심이 뭐야?
아, 대표, 대표지.
남산강학원 대표. 남산강학원 대표 되는데 20년 걸렸다는 그게 컨셉인데 그걸 과거로 만들면 지금 지금 은퇴한 은퇴했나?
어. 아, 아.
은퇴한 권력이야?
아, 그러게요.
와 이럴 수가.
지금 대표가 누구지?
아,
어, 그러니까 저는 어, 누가 바뀌었지? 어, 언제 이걸 바꿨었나?
아.
지금.
지금 대표 누군데?
모르죠. 저 공석인 줄 알았어요.
와, 나, 어, 하여튼, 네, 네.
아, 네. 네, 정정해. 네, 현재, 현.
그래서,
바로 정정에 들어가겠습니다.
네.
음.
그래서 현 남산강학원 대표를 맡고 계시고요. 그다음에 현 글공방 나루 회원. 맞으시죠?
음.
그래요?
회원.
저희 회원 회원제인가 봐요. <laughs> 뭐, 넘어가요. 이제 이런 걸로 하다가 오늘 다 끝날 것 같아.
네. 네. 그다음에 어, 그동안 양명, 공자, 루쉰 등등으로 강의를 하고 책을 쓰셨고요. 그, 네, 책 띄워드리겠습니다.
책이 여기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촬영선 안 나갑니까?
너 이미지 아주 그대로 와.
그거는 좀 이렇게
아, 네, 잘라드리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그 문학 박사야.
아, 맞아요.
이것도.
현대문학 박사시죠, 또.
예.
아.
아 우리 컨셉 이상해 이거.
조금 몰랐지.
아니요, 알, 알았습니다.
알았는데 개의치 않았지.
서치했어요.
네.
네, 그리고 어, 그 연구실 닉네임 문리스, 문케
예. 예.
아니,
문리스.
등으로 불리고 계십니다.
근데 본명을 말을 했었니?
네.
본명을 보통은 본명을 말을 하고, 어, 그 다음에 저기 이제 뭐
처음부터 문리스였어요.
음.
별명 이런 게 나오는데
맨 마지막에 본명.
분명히
그다음에 컨셉이
네. 네. 그리고 연구실의 유일한 오래된 남자분.
오래된
인 문성환 선생님이십니다.
아 이제 이렇게
이 집에, 이 집에는 어떻게 이사 오신 거예요?
이사 온 지 얼마 됐지, 저?
네.
이사 온 지 이제 한 달 조금 넘었습니다. 한 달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아, 네, 엄청 깨끗하네요.
와. 그 전에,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전에 어디 살았는지.
어. 그 전에, 그 전에 어디 사셨나요?
그 전에는 조그만 음, 원룸에서 아,
아니,
아, 그 전.
<laughs> 그 전에는 어, 인천에서 살았습니다.
아,
그래서 인천에서 여기까지 얼마 걸리지?
출퇴근.
아, 1시간 50분 정도 걸립니다.
음.
편도?
예, 편도.
아.
왕복?
왕복 얼마일까?
어, 왕복 거의 4시간
4시간.
왕복 4시간 정도씩을 예, 걸립니다.
가까이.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아, 20년?
어.
무려 20년. 오로지 남산강학원 대표가 되기 위해.
네.
알겠지? 이제 서서히 이 뒤에 숨어, 숨겨진
아, 아,
아.
권력의 욕망이 지금 느껴지지?
아. 남산강학원 대표가 되기 위해서 그 먼 거리를 출퇴근하신.
응, 오로지. 응, 응.
음. 그러면은 어떻게 그 20년 동안 먼 거리 출퇴근하시다가 이렇게 가까이 오시게 된 거예요?
음. 어, 권력의 위협을 느껴서.
저게 이제 국정나라의 등장으로, 어,
아, 이대로는 안
아,
어,
되겠다?
아,
너무 가까운 데 살거든.
뭐 이런.
아, 그렇죠.
어지간히 한 20년쯤 버티면 다 알아서 떨어져들 나가던데, 아, 이대로는 안 되겠는 걸? 하는, 안 되겠는 걸이 있었어요.
점점 가까이 오고 이게.
거리야? 너무 야, 우물 아니야, 우물?
뭐 생물학적. 아, 음.
안 되겠구먼.
이거 이게 바로 뭐야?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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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아재 개그.
내가 얘기한 내가 야, 내가 극혐이라고 하던 그 아재 개그.
아, 아, 아,
이게 또 또
근데 아무도 기억하지 않는 자유에는 제 개그 쓰셨어요, 그래도.
아, 그랬어요?
음.
그 최근 절판시켰잖아.
그래서,
설마 그것 때문에 적으신 것인 거예요?
그때는 어떻게든 미담으로 만들려고 전력을
아, 난 몰랐네, 그게 잘못했는지.
아, 어,
기울였지. 예. 그래서 뭐 10년 전에 절판시켰어.
어,
어. 근데 그걸 기억을 하는 거 봐. 얼마나 집요한지 알겠지.
어.
음, 세상에 요만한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거가 너무 드무니까 어, 찾으면 절대 잊어버리질 않아.
약간 집요하신 분이요. 어, 어. 아, 아, 네,
절대 잊어. 제가 사실 오늘 아침에 일찍 나루 갔다 오려고 마음 먹었던 걸 겨우 참았는데요.
네,
나루에 가면 곰샘하고 제가 좀 오래됐거든요. 곰샘 뵌 지가.
그쵸.
거의 수유 시절 초창기 때부터 곰샘께 받은 책이 다 있어요, 저한테.
음,
곰샘 책 사인.
어,
그럼 그 앞에 이제 온갖 미담을 써주셨네요. 그 앞에 덕담을.
안 버렸니 혹시?
어, 어우, 저는 그걸 절대 곰샘 눈에 안 띄게 만드는 게 왜냐면 띄면 다 버리시거든요.
안 버렸니 그거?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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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그래서.
그거 어딨어 지금?
아, 그 앞에는 막 제가 소설 쓸 때가 있었는데 소설 쓸 때 소설에 대한 덕담, 뭐 그다음에 뭐 하여튼 온갖 뭐 작가로서의 격려, 뭐 매니저로서의 칭찬, 뭐 이런 것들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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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 나도 그러니까 한때
다 그.
어, 그런,
진짜 정치적으로 사는 거야. 알겠지?
아, 정치적, 아, 아, 그렇구나.
내가 감이다 하면서 이렇게 내 진심을 말하면 살게 됐다? 그 전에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겠지? 예.
어,
어, 그러고 보니까 가미당 하시면서부터 그런 말씀을 안 하시는.
아예 이제 사인도 안 사인도 안 어, 어.
아예 쓰질 않으셔. 맞아. 사인, 언제 사인을 안 하시더라고, 언젠가부터.
어,
그러니까 이 여기서 중요한 게 음, 내가 오래된 친구가 없잖아.
그러, 그래요?
아니,
별로 몰라요.
너 피디로서 아는 게 도대체.
어, 이거 굉장히 이거, 어, 어.
아 우리 진짜.
이게 혹시 백미토크, 백치미 토크예요?
아니 그런데 하여튼 나는 이 오래된 친구를 다 이렇게 예, 제거해.
응. 천이요?
예, 떠나.
아, 아,
예. 왜 그러냐면 나의 과거를 아는 사람이 싫어. 어. 나의 20대, 30대, 사, 예, 40대 이런 아는 게 싫어.
음,
과거를 아는 어.
아, 어, 어.
그 과거의 흑역사를 아는 게 다 정, 다 정리했다고 안심을 하고 있는 순간에 항상 걸리는 인물이야.
아,
20에 20년 더 됐잖아.
넘죠. 네.
수유연구실 처음 이제 수유리 강북구청에서 근처에서 시작할 때.
어, 음,
그러니까 그때 내가 이제 중년백수로 어 이제 길거리에 나 앉은 거지. 쉽게 말해 길거리에 나 앉은 거야. 어, 학교를 못 가니까. 그래서 이제 수유연구실 할 때 이제 왔어.
어,
근데 그때부터 알게 된 것만이 아니야. 왜냐면 국문학을 같이 했잖아. 우리 둘 다 문학 박사라니까.
아,
종종 어
아,
표정이 그런 거야.
외모로는 티가, 외모로는 티가 잘 안 나지만
어, 어.
음.
<laughs>
그러니까 그 이전에 내가 국문학을 하면서 저지른 또 여러 가지 만행을 알아.
아, 그래요?
저는 현장에서도 뵙고
어, 아.
아,
학회에서
그러니까,
아, 그 전부터 아시던 사이였군요.
곰쌤 그리고 군대에 있을 때 곰쌤 글을 보고 알고 있었어요.
아,
예. 그래.
왜냐면은 이름이 되게 옛스럽잖아요. 그 이름이 예, 예.
고미수.
그래서 근데 글은 막 엄청 음, 막 그래서
아, 얘기하지 마. 그래서 내가 이 돌이키면 특히 이 글보다 내가 학회에서 했던 만행이 있거든.
음.
그것만은 내가 진짜 생각하면 소름 끼치게 너무 부끄럽거든.
아,
근데 모르잖아 다.
어, 모르죠, 모르죠.
국문학계도 아니고 내가 지금 예, 문학 박사인지도 모르는.
음.
예. 그랬는데 그 모든 걸 아는 사람이 있는 거.
아,
이게 몇 명 있어 이제 문탁이나 뭐 지산 씨나.
아, 아, 지산 씨도.
예, 그래서 저기 다 멀리 멀리 떨어져.
아,
어. 근데 가까이 있는 예, 나의 과거의 흑역사를 아는 어, 인물.
어, 음, 아,
그러니까 내가 늘 이제 신경이 쓰이지. 어, 그래서 왕복 4시간이니까 언젠간 예, 곧 포기하겠지 했는데 안 하고 여기까지 왔다.
음. 아. 곰쌤하고 문쌤 지금 아시게 된 역사가 되게 깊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몇 년 되신 건가요?
아니 그러니까 그 수연구실에 왔던 때가 언제야?
제 저 98년도예요. 98년.
98년이야?
예.
98년?
난 사실 연도는 기억이 안 나는데 98년에
음, 98년도. 제가 29살 때였어요.
25, 25년?
예.
25년 전?
봄, 여름, 가을, 겨울 언제야?
그때 어, 간 거는 봄쯤이 아니 예, 7월 7월쯤이었어요.
나는 다른 건 생각 안 나고 그날 그날 수유리 엄청 멀잖아
첫날 차. 그, 그건 더
어,
인천에서 두 시간
멀었어요 지금보다.
아,
반쯤 됐지. 예. 그랬는데 그날 차가 견인된 <laughs> 것밖에 생각이 안 나.
제가 처음 이제 선생님을 뵈러 간 날인데
어. 차, 자가용이 견인됐다니까?
아,
그 제가 그때 이제 그 조그만 차가 있었어요. 경차가. 근데 그걸로 저희 인천에 이제 친구들이 두 명이 더 있어서 그 친구들을 같이 타고 셋이서 이제 수유연구실을 간 첫날이거든요.
아, 네. 어,
근데 이제 운전을 잘 못할 때이기도 했는데 어쨌든 막 국도로 가느라고 차가 너무 막히고 엄청 걸려서 어쨌든 겨우겨우 찾아갔어요, 거기를.
어,
그리고 이제 건물이 되게 큰 건물이 있었는데 앞에 뭐 주차가 잘 돼 있더라고요. 하기 좋게. <laughs> 그래서 잘 해놓고 올라가서 세미나를 하고 인사도 하고 그때 첫, 첫날이니까 세미나도 막 하고 이제 그랬는데 갑자기 거기 관리하는 아저씨였나 아무튼 오셔가지고 차 견인됐다고. <laughs> 그래서 이게 무슨 상황이지 지금?
그렇게 차를 낼름 실어가기도 쉽지 않은데.
아 근데 그게 앞뒤에 있는 차, 제 차만 사고 해가지고 그게 아마 뭐 어, 그 경기 뭐 이렇게 붙어 있어가지고 그 차만 빼가지고 갔는데 근데
어.
아.
어디로 대- 가져간지도 알 수가 없잖아요. 나는 거기서 이제 서울에 어디로 끌고 가는지 근데 뭐 쪽지가 붙어 있었는데 아무튼 거기로 찾아가봐서 첫날 약간 해프닝이 많이 있어서 좀
아.
너무
강렬한 인상을 좀
잊을 수가 없네요.
그거 어, 기억이 나고 그래서 이제 안 올 줄 알았지.
아.
너무 멀고 그런 봉변당했으면 오기 싫잖아.
그쵸. 좀 안 좋은 기억으로 남죠.
예. 근데 내가 그때 쓴 전략이 그 근처에 정말 그 어, 싸고 너무너무 맛있는 밥집들이 있었어.
밥집이 있어.
음.
그래서 거기 가서 밥을 이제 인천에서 왔으니까 이제 여러 명이어서 뭐 별 이 생각은 안 나. 하여튼 여러 명이었어. 그래서 막 밥을 사준 아마 밥 때문에 온 것 같아.
음. 음.
저희 아버님이 당시 식당하고 계셔가지고 밥 같은 거 근데 그게 밥이 맛있긴 맛있었어요. 왜냐면 이제 된, 된장국 같은 거랑 뭐 이런 거.
식당집 아들인지 몰랐네.
어, 몰랐네, 진짜. 어.
아, 그러셨구나.
네.
어.
그러면 아니 복희 씨는 언제부터 알았죠?
저는 여기 강의당 와서 대중지성 우리 1학년 때인가
와서 한 거야?
음.
강의 이광수 그 강의
음. 아, 이강수 강의였어요?
아 지금 가서 이렇게 겨우 쥐고 있는 진짜. 저-
그 그다음에 저기 근영이는 언제부터 알았지?
이강수 저는 저저 해방촌 그때 저 깨봉 깨봉.
응. 그럼 줄자는 개봉.
어.
줄자가 제일 줄자는 이미지가 또 괜찮겠다. 야.
예?
있어요.
네?
아, 옛날에 이상했나요?
네?
아니 지금 봐 이제 이제 이제부터 이제 예, 시작이야.
어, 아, 그렇군요.
응, 응.
음.
그러니까 최근에 본 사람들은 어,
음. 저, 저, 저는 그냥 선생님 이미지.
음.
네.
별 관심은 없고 다른 건 없고 무관심 무관심.
잘 아는 바가 없습니다. 문쌤이 남산강 홈페이지 자기소개에서 그 쓰시기를 곰쌤을 보고 첫눈에 존경하게 됐다고
음. 음. 아, 예, 예, 예.
아니 그런 막말을 했어?
아,
아니
쓰셨거든요.
그거는, 예.
진짜?
네. 그래서 어떤 모습을 보고 첫눈에 존경하게
아, 그거는 제가,
아 이거는 나를 정치적으로 아주 매장하려는 그런 이런
아,
왜, 왜?
식으로
그게 외모를 봤다는 게 아니에요.
응.
아니 외모고 나발이고 진짜 어떻게 그런 말을
그, 글을 보고요. 글.
아, 글을 보고.
제가 군대에서, 군대 온지 제대하고 나서는 지금 정확히 기억이 나지 않는데, 군대에서 선생님 글을 봤어요.
음.
근데 제가 그때 문학을 이제 전공하고 있었고 그쪽으로 길이 가, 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어서 이제 그 이제 그런 이제 뭐 이제 비평, 소설 음, 이런 거를 쓰는 분들을 이제 보게 되는데 아 근데 이제 그 비평 이게 잡지가 문예 잡지 같은 것들 보면 평론이 실리거든요 거기 이렇게.
아, 음, 음, 음. 아, 그죠.
근데 보통은 다 이제 주류사 비평이라고 우리가 보통 이제 막 이제 조롱하는 이제 그런 식의 비평들이 많이 실려요. 아니면 아주 어려운 막 너무 현학적인 막 무슨 말인지 이해할 수가 없는 <laughs> 말들로 쓰시는 대학 교수님들 글이나 그래서 비평이라는 게 이렇게 어려운 길이거나 이렇게 예, 사이가 좋아지는 길이구나. <laughs> 작가들, 작가들과 친해질 수 있는 길이구나. 사적 얘기들 되게 많이 하거든요, 거기서 막. 뭐, 뭐, 예, 뭐, 어느 거리에서 글을 만났을 때, 뭐, 이런 식의 얘기도 맨날 하고 막 이래서.
인맥 쌓기네, 인맥 쌓기.
근데 고생, 이제 누군지를 몰랐는데, 글로 봤는데, 글이 완전히, <laughs> 이거는 칼이에요, 칼 그냥.
아, 그러니까.
예, 그래서 처음에는 너무 놀래서 이렇게 보다가, 오, 아니, 너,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막 이제. 예, 예.
내
어,
근데
문학평론가 때 시절을 또 기억하는.
네. 어,
그게 너무 강렬했어요.
너무 싫어. 진짜 이런 거. 나 그 세계 손 씻었는데, 지금.
예. 아, 이게 저도 이제 첫인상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첫인상만. 어, 그래서 그때 그 글로 그렇게 모르는 분 글이, 이렇게 뭐 소설 같은 건 좋아하는 작가들도 있잖아요.
어,
뭐 문체가 좋다거나 뭐 이렇게 좋다.
음,
근데 글을 보면서 막, 오, 되게 세다. 그래서 이, 이제 이름이 되게 기억났는데, 제 그 대학 동기였던 친구가 세미나를 한다는 거예요.
음,
저는 이제 인천에 있었는데 그 친구도 인천에서 이제 대학원을 다니고 있었는데, 어, 근데 이제 서울에 공부하러 가자고 그래서 서울까지 공부를 하러 가냐 이제 그랬더니
어,
더 강북에.
<laughs> 어, 근데 고미숙 선생님이랑 뭐 있다는 거예요.
강북.
그래서 그때 깜짝 놀랐어요.
음, 아,
그래서 제가 이제 이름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사실은 이제 두 시간 반 동안 <laughs> 운전을 하면서 <laughs> 온 거죠.
아, 그때 진짜 멀었어.
예.
어,
지하철도 지금은 좀 단축이 됐어. 그래가지고 이게 계속 오는 거야, 인천에서. 어? 부담스럽지. 그지 않냐? 그래서 이제 내가 수영실 거기, 거기 꽤 이제 좋았거든.
멀리서.
여기 거기 사일구탑도 있고, 뭐, 북한산도 있고, 그리고 동네가 꽤 괜찮았거든.
음, 음,
그리고 맛집도 많고. 복희씨 그때 왔으면 아마 <laughs> 여기서 계속 살자고 했을 거야. 바로 나가면 맛집 있고, 지금 우리 필동은 진짜 맛집 찾으려면 읍내까지 나와야 되잖아. 그래서 이제 어 거기 꽤 자리를 잡았다고 느꼈는데 이 멀리서 오는 친구들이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는 거야 또. 이게 부담이 돼 안 돼?
음, 되죠.
되지.
네.
어.
음.
그래서 이제 이사 계획을 세웠다니까.
아,
그래서 이제 대학로로 오게 되고 어, 대학로에서 여기저기 옮기는 거는 뭐 비슷비슷했는데 그게 아주 결정적인 거였거든.
아,
이런 게 이제 권력 의지라는 거지.
음,
이 하나 티 안 나게 압, 압박, 어, 어.
제 권력 의지인가요, 그게? 지금?
이렇게 압력을 넣는 거잖아.
아, 연구실 옮기게 만드는 거.
어? 어, 그때 그래서 주인이 왜 나가냐고 이렇게 잘, 여기 잘 되고 막 그러는데 주인이 정말 얼마나 부드러웠는지 몰라. 그분.
음.
연구실의 남진 정책에 제가 제 권력 의지가
응. 그래서 이제
아.
한번 했군요.
저기 그 저기 대학로고 그다음에 원남동 갔다가 해방촌 이렇게 해서 이제 요 이제 우리가 이 중앙에서 이렇게 예, 여러 번 이사를 해.
어.
여러 번 이사를 하면
맞아요.
음.
그때마다 이제 이사 노선을 둘러싼 파벌 투쟁이
아, 좀 더 우리 집에 가까운 쪽으로?
아니 아니 그게 아니야.
아니 아니 그런 건 아니에요. 환경과 조건들에 대한
그
아.
예.
예, 예. 예, 그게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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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그럴 때마다 나의 반대편에 있었어.
네. 이건 진짜로 딱 한 번이에요.
아.
딱 한 번. 그럴 때마다가 아니라 딱 한 번, 딱 한 번.
네.
어. 그래서 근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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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현실이냐 이상이냐 뭐 이런 거죠.
어.
그래서 그 이제 그리고 그러니까 뭐 나는 이제 옮겨놨으니까 그리고 사람이 많았고 이 뭐야 이 라이벌들이 많았거든.
음, 라이벌?
응. 비슷한 또래 이, 이 실감이 안 가지.
어.
가- 예, 우리 공동체에서 라이벌이라 <laughs> 이게 예.
네.
그냥 꾸준히 공부를 한다 외에는 아무 어, 어, 뭐 별 개성을 안
음.
음, 음,
나타내더라고 지금 보니까.
아, 그 당시.
음.
예, 예.
맞아요.
근데 내가 그래서 어느 날 깜짝 놀란 게 이 필동에 와서 어느 날 대표가 됐다는 거야. 그때는 이제 나는 감이당으로 나갔고 이미 이제 굉장히 불미가 돼서 어,
아.
여기는 뭔가 지금
야,
어,
하고 싶은 아니에요.
나 잠깐 기다리세요.
아니, 어, 반론까지 주어지네요.
어, 어, 어. 어, 그래서 이, 이, 이 갑자기 그간의 시간, 세월이 촥 파노라마처럼 흘러가면서 뭔가 내가, 예, 당한 것 같은 느낌?
응.
예.
어.
야, 이렇게 티 안 나게, 예, 은근과 끈기로, 어, 어, 이러려고.
아, 이러, 아, 이러려고. 어.
남산강원 대표가 되려고. 그러려고 이제 이, 이 감이당으로 이제 이렇게 분할을 시키고, 어, 이사도 오고, 우리 감이당도 이사 나오고, 막, 이런 일이 벌어졌던 건가?
음.
음.
이런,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 너무 그러니까 뭐야, 한마디로.
어.
이 전략이 너무 어, 오묘해서 아무도 눈치를 못 챘다는 거지.
음.
은근과 끈기.
아.
너무 은근 미미해서 티가 안 나.
어.
근데 어느덧 20년이 지났고, 예, 모든 예, 예, 라이벌들은 제거됐어.
라이벌들이 어, 떨어져 나가고.
뭐 유학을 가거나 뭐 교수가 되거나 막 예.
음. 아, 잘 됐네요.
다 잘, 다 잘 돼. 어. 이제 왕복 4시간 예, 계속 보수하면서.
어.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이 뭔가 예, 마음이 이, 움직였나 보지. 왕복 4시간에. 예.
음.
예. 그래서 예, 추대를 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에 예, 도달한 거지.
음. 아.
그래서 그때 내가 그 일본에서 그 어, 대표 저 거기서 자기를 소개하는데 일본 이현수 선생님이 초,
예.
네.
초청으로 갔는데 그날이 그 일본 동경에 정말 드물게 눈이 오는 날이었어.
100년 만에.
내가 그래서 기억이 나.
아.
근데 그날 자기 소개를 하면서 남산강학원 대표가 됐다고.
복수, 복수.
그때 내가 뭔가 뒤통수를 맞은 느낌.
아. 그때 처음 들으신 거예요?
그때 처음 됐어. 뭘 처음 들으는 게 아니라.
아.
예. 아 저렇게 해도 대표가 되는구나. 근데 딱 그 어, 왕복 4시간. 그리고 우리 이제 수영구시를 계속 예, 남신하게 만든 주역이.
아. 아.
덕분에 저도 오게 됐나 보네. 선생님 덕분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저는 제가 이렇게 중요한 사람인 줄 몰랐어요.
저는 또 집에서 가장 가까운 곳을 찾아서 <laughs> 오다 보니 여기 발매당으로 오게 됐고.
그러니까 해방촌에도 못, 와, 못, 못, 어.
해방촌에 한 달 다니다가 어, 힘들어서 못 다니다가.
그 엘리베이터가 없잖아.
그렇지. 거기는
맞아.
아.
5층이고 거기는 힘들지.
그래서 여기 필동이 지금 딱 맞는. 그러니까 복희 씨의 또 권력 의지가
음.
아.
작동했네.
권력, 권력.
이게 다 권력 의지지. 자기한테로 왜 당기는 힘 있잖아. 어.
아.
너는 지금 정치 권력만 생각하고 있는 거지 지금.
네.
그러니까 어? 나, 나, 이, 나 쪽, 나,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어, 이 조건을 바꾸는 힘이 권력 의지야.
아. 아.
그리고 다 이루어졌잖아. 응. 다 이루어졌잖아. 그리고선 예, 여기로 옮겼잖아. 중구로 세상에.
집까지 이제.
예. 집까지. 이거 이거 뭔가 이, 이 거대한 프로젝트 진짜 이런 거야말로 기생충에 나오는 계획이 있구나의 그 전형 아니겠니?
어. 어.
응.
네, 이제 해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너무 많은 얘기들이 왔다 가서 지금 이제 뭐 해명할 거 따로 없고요. 듣다 보니까 뭐 다 맞는 말씀이신 것 같고. 근데 어쨌든 저는 제가 이렇게 어, 연구실에 2층 한 20, 한 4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맞, 맞, 맞.
햇수로. 근데 제가 이렇게 중요한 사람인 줄은 제가 지금 처음 알았습니다.
음.
아니 중요 어 중요하도록 당했지 우리가.
음.
중요 자기가 중요해지도록 우리를 이렇게 다 왜 그 저기 중력이 이렇게 하면 그 빛이 휘어가잖아.
아.
콩을 파는.
음, 네, 네. 어느 순간에 빛이 이렇게 휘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었다.
아. 아.
그러면 그때까지 두 가지지. 그때 그렇게 될 때까지 버텼다.
음.
예. 아니면 의도적으로 만들었다.
음.
음.
예.
의도인가요? 아니면 아닌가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의도였던 것 같아요.